안녕하세요. 시코쿠 순례 15일 차입니다. 드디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여관을 나서기 전 주인분께 여쭤보니 80번 절은 코앞인데 아쉽게도 8시가 넘어야 문을 연다고 하더라고요. 81번 절이 악명 높은 난코스라 새벽부터 출발하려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조금 늦게 출발하게 됐어요. 좀 일찍 도착해서 문 앞에서 한참 기다렸습니다. 역시 부지런한 게 죄는 아니지만 이럴 땐 좀 지루하죠. 그런데 여기 80번 절은 지금과는 다르게 입장료가 200엔이나 있네요. 시코쿠 절의 입장료라니 신기합니다. 제 앞에는 몇십 분 동안 꼼짝 않고 열심히 기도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대단하죠. 드디어 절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분 문이 열리자마자 들어오지 않고 쿨하게 돌아가시더라고요. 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린 게 아니었나 봐요. 입장료 내고 들어온 절은 처음이라 살짝 당황했지만 왜 입장료를 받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이 절에는 국보가 있어서 관람객을 위해 개방 시간을 정하고 관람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솔직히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조용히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악명 높은 81번 절을 향해 출발하는데, 이야, 경치 보세요. 정말 예술입니다. 그런데 경치만큼이나 숨이 탁 막히는 오르막길이에요. 오늘도 다리 운동 제대로 합니다. 갈림길이 나타났는데 찻길로 가면 4km, 걷는 길로 가면 1km, 당연히 걸어갑니다. 누가 4km 가겠어요? 그런데 걷는 길이 죄다 계단이네요. 계단 또 계단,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없습니다. 걷는 길 1km의 비밀은 바로 이 계단이었나 봅니다. 드디어 정상에 올랐습니다. 와, 속이 다 시원하네요. 알고 보니 여기서 82번 절로 가는 찻길이 따로 있었지 뭡니까? 결국 저는 자전거가 있는 아래까지 다시 내려가 한참을 삥 돌아서 가게 되었어요. 아이고, 정말 갓길이 전혀 없는 위험천만한 찻길을 몇 시간 동안 달렸습니다. 아슬아슬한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심장이 쫄깃쫄깃했습니다. 정말 조심해야겠어요. 여기 터널을 새로 지은 곳인가 봐요. 웬일로 인도가 아주 넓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이런 곳 정말 감사합니다. 쉬운 길이 아예 없네요. 여기 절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습니다. 시코쿠 순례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 또 자전거를 아래 세워두고 드디어 82번 절에 도착했습니다. 야, 진짜 힘드네요. 여기 절은 좀 독특하게 작은 불상들이 많이 있네요. 그러고 보니 시코쿠의 모든 절들이 나름대로 다들 개성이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내리막길 내려오는데 경치가 정말 예쁘네요. 저 아래는 다카마츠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바다 건너는 일본 본토의 오카야마입니다. 절경이 따로 없네요. 순례 중에 아주 자주 갔었던 코스모스 마트에서 또 빵이랑 음료를 사서 아점으로 해결했습니다. 든든하게 먹고 다시 힘을 내야죠. 이렇게 큰 신사도 있네요. 시코쿠는 볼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83번 절에서 이분들을 만났는데 그 후로도 몇 번이나 더 마주치게 되더라고요. 나중에 보니 뒤에 계신 분은 택시 기사님이셨어요. 택시로 순례하는 분들도 있네요. 역시 순례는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나 봅니다. 6km 올라서 걷는데 처음에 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자세히 보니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써놓은 곳 바로 아래 버려져 있더라고요. 정말 너무하네요. 84번 절을 올라가는데 이렇게 오르막길로 3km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다랑 섬들도 보이고 경치는 기가 막힌데 안 되겠어요. 자전거는 또 아래쪽에 던져놔야겠어요. 너무 힘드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무슨 관광지 같네요. 알고 보니 셔틀버스가 있었지 뭡니까? 이거 타고 올라왔으면 정말 편했을 텐데. 야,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걸. 여기도 정말 엄청난 규모의 절입니다. 바로 근처에 수족관도 있고 역시나 관광지였네요. 볼거리가 풍성해서 좋긴 한데 너무 넓어서 다 둘러보기가 힘듭니다. 열심히 걸어서 내려가는데 내일 아침에 갈 다음 절인 85번 절이 저 산속 어딘가에 묻혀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절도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해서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제발 평탄한 길이기를. 다행히 자전거는 무사히 잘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고마운 제 순례 동반자예요. 오늘도 무사히 넷카페를 찾아서 왔습니다. 여기는 가격이 더 저렴하네요. 개이득. 게다가 바로 옆에 이렇게 커다란 마트가 있어서 아주 마음껏 장을 봤습니다. 낮에는 계속 빵만 먹었기 때문에 저녁은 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밖에 없네요. 아주 싹 다 먹었습니다. 배 터지는 줄 알았네요. 영수증을 보니 이렇게 많이 샀는데도 2만원 정도네요. 한국보다 훨씬 싸죠? 역시 요즘 일본 물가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저녁은 또 과식을 했습니다. 이러니 하루 종일 이렇게 힘들게 돌아다니는데도 살이 안 빠지죠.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는 개인 룸이 없어서 위가 뚫려있는 룸에서 잠깐 잤는데 결국 직원이 와서 미안한데 코골이가 심해서 여기선 잘 수 없을 것 같다고 파티룸으로 옮겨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게 처음부터 개인 룸을 달라고 했는데 없다고 하더니 결국 이런 결과가 되었습니다. 아마 다들 놀랬을 거예요. 저보다 코골이가 심한 사람은 거의 본 적이 없었을 테니까요. 하긴 하루 종일 피곤하게 달리고 또 그렇게 먹고 마셨으니 코골이가 심했겠죠. 오늘도 코골이로 새로운 추억거리 만들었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전부 공유하겠습니다. 오늘은 80번부터 84번까지 갔네요. 이제 잘하면 하루 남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힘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